인텔 13세대 i5 초경량 노트북. 이 제품은 LG전자의 2024 그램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모델입니다. 이 노트북은 40.6cm의 넓은 화면과 함께 가벼운 무게인 1.199kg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입니다. CPU는 최신 인텔 코어 i5-1340P가 탑재되어 있어 빠른 성능을 자랑하며 16GB RAM과 256GB SSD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또한 윈도우 11 홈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스노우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밝은 화면 덕분에 작업할 때 시각적으로 매우 쾌적합니다. 재택근무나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사무용 노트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LG전자 2023 그램 15 코어 i5 인텔 13세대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39.6cm의 넓은 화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무게가 단 1140g에 불과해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입니다. CPU는 인텔의 최신 i5-1340P로 일상적인 사무 작업이나 웹서핑을 수행하는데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16GB의 RAM과 256GB SSD가 탑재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에도 문제없죠. 디자인 또한 세련된 스노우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만 고사양 게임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는 성능과 스피커 음질이 평범하다는 점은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일상적인 용도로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LG전자 2023 그램 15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